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우리 같이 기도하고 성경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을 성경은 느헤미야 7장에서 10장까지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 나아갑니다. 주님 이렇게 말씀을 매일 매일 읽어 나가면서 주님 내 삶에 행하실까 하나님의 일들을 기대케 하여 주시옵고 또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 되게하여 주시옵소서. 그럼 말미암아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우리 말씀을 읽는 시간 되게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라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느헤미야 네, 7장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네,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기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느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내 네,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왕 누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있는 자들 곧 수도바벨과 예수아와 네이미아와 아사리아와 라아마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게와 빌산과 미스베데과비그웨와 느흠과 바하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바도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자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652명이요. 밭 모합 자손 곧예수아와 요합 자손이 2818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사투 자손이 845명이요. 사게 자손이 760명이요. 빈누이 자손이 648명이요. 부베 자손이 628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2322명이요. 아도니 감자손이 667명이요. 비구의 자손이 2067명이요. 아딘 자손이 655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하숨 자손이 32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4명이요. 하립 자손이 112명이요. 기본 사람이 95명이요. 베들레헴과 느도바 사람이 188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128명이요. 바... 베다스 마웻 사람이 42명이요. 기타 여아림과 급이라와 부에도 사람이 743명이요. 라마와 개바 사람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123명이요. 기타 느보 사람이 52명이요. 기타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딤 자손이 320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로드와 하딕과 오노 자손이 721명이요. 스나 자손이 3930명이었느니라. 제사장들은 예수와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인메일 자손이 1052명이요. 바수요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호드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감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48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룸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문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베 자손이 모두 138명이었느니라. 느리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욧 자손과 게롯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살메 자손과 하나안 자손과 깃엘 자손과 가엘 자손과 야자손과 르신자손과 느고다자손과 가쌈자손과 우사자손과 바세아자손과 베세자손과 무우님자손과 느비스심자손과 박북자손과 하그바자손과 할훌자손과 바슬리자손과 무히다자손과 하르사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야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데 자손과 소베렛 자손과 브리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기떼 자손과 스바디아 자손과 핫딜 자손과 보겔레 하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느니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돈과 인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가 6 4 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하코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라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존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회중의 합계는 42,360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7,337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245명이 있었고 말이 736마리요. 노새가 245마리요. 낙타가 435마리요. 나귀가 6,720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천 드라크마와 대접 50과 제사장의 의복 530벌을 보물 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2,200만에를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2천만에와 제사장의 의복 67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8장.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함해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해 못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 그의 곁 오른쪽의 선자는 마리아와 스마와 이나 아나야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 왼쪽의 선자는 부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바다나와 스가랴와 무슬람이다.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선이다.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함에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바와 야민과 아굽과 사부대와 호디아와 마아세아와 그리다와 아사리아와 요사밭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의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니에미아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니에미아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야 합니다. 그 이튿날 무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진이라 하였고 또 일러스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남나무 가지와 들 감남나무 가지와 화석류나무 가지와 종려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한지라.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뜰에 혹은 수문광장에 혹은 에브라임문 광장에 초막을 짓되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우수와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랫동안 절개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아멘 구장. 그달 스문나은날에 이스라엘 자손 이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배옷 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의 낮 사분의 일은 그 제자리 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칙을 낭독하고 낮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레윗사람 예수아와 바니와 감미엘과 스바니아 와 분리와 세레바와 바니와 그나니 는 단에 올라서서 큰소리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레윗사람 예수아와 감미엘 과 바니와 하삼느야와 세레바와 호디야와 스바냐와 부다히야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무리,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이럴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죽게 경배하나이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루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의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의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주는 의로우신 민족소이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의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습니다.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돌을 자들을 돌을 큰 물에 던짐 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 또신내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하늘에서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곧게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기사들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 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이노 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시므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주의 크신 궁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온의 땅곧 헤스본 왕의 땅과 바상완 바산왕 오갯 땅을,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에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조에게 들어가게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그 자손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그땅 가나안 주민들이 그의 들 앞에 복종하게 하실 때에 가나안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임의로 행하게 하심에 그들이 견고한 성읍들과 기름진 땅을 점령하고 모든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과 판 우물과 포도원과 감나원과 화다한 과목을 차지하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겼사오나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도 돌아오게 될 권면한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기사 그들이 곤고를 권고, 당하게 하심에 그들이 환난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에게 구원자들을 주어 그들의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 버려 두사 원수들에게 지배를 당하게 하시다가 그들이 돌이켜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긍휼로 건져내시고 다시 주의 율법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으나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들을 여러해 동안 참으시고 또 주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의 영으로 그들을 경계, 경계하시되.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열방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고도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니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여 우리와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조상들과 주의 모든 백성이 아수로 왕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당한 모든 환난을 이제 작게 여기지 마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음이니이다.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상들과 조상들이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주의 명령과 주께서 그들에게 경계하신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그 나라와 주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큰 복과 자기 앞에 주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아니하며 악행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었는데 곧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사 그것의 열매를 먹고 그것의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우리가 종이 되었나이다. 우리의 죄도 말미암아 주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이방왕들이이 땅에 많은 소산을 얻고 그들이 우리의 몸과 가축을 임의로 관할하오니 우리의 곤란이 심하오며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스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임봉 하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십장 그 임봉한 자는 하가라의 아들 청동 느헤미야와 시드기야, 스라야 아사랴, 예레미야 바스훌, 아마랴, 말기야, 학두스, 스바냐, 말룩, 하림, 분에 무레못, 오바댜, 다니엘, 긴느돈, 바룩, 무슬람, 아비야, 미함인, 마아시야, 빌게 스마야인이 있는 제사장들이요 또레위사람곧 아사냐의 아들 예수와 헤나닷의 자손 중 빈누이, 감미엘과 그의 형제의 스바냐, 호디야, 그리다, 블라야, 하난, 미가, 르홉, 하사바, 사골, 세레바, 스바냐, 호디야, 바니, 분 아, 분이누요. 또 백성의 우두머리들 곧 바로스, 바핫, 모압, 엘람, 사뚜, 바니, 분니, 아스갓, 베베, 아도니아, 비그웨, 아딘, 아델, 히스기야, 아술, 호디야, 하숨, 베세, 하디, 카립, 아나돗, 노베. 막비아스, 무슬람 해실, 무세사벨, 사독, 야뚜아, 블라디아, 하난, 아나야, 호세아, 하나냐, 학숩 발르, 할르헤스, 빌하, 소백, 루흠, 하삼나, 마아세야, 아히야, 하난, 아난, 말룩, 하림, 바하나이니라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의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윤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 땅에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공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계를 3분의 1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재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여 위하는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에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또 우리 제사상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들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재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마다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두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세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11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11조를 받는 자임이며 레위 사람들이 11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들은 그 11조의 10분의 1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곳간의 여러 방에 두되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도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아멘 어 이제 성벽이 어제 다 재건이 되고 이제 재건된 예수 살렘 성벽 안에서 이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처음에 이제 수많은 이제 나와 있는 자손들의 뭐 숫자가 몇 명이고 몇명이고쭉 얘기하는데 어 이것을 보면 또 떠오르게 되는 거는 이제 민수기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셨을 예굽에서 나오게 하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시게 할때 그들로 하여금 인구를 세게 하셨습니다. 이들이 몇 명인지 세게하셨는데그 단순하게 너희들의 군사가 얼마나 되는지가 아니라 지금 너희의 힘과 너희가 어떤 상태인지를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들을 지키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이들로 하여금 세 일을 행하실 것임을 말씀하시면서 그때 이제 백성의 숫자 를 세어보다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너희의 재 너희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시면서 이거, 이 상황들을 하나님 함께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실 것을 보여주십니다. 큰 예루살렘 성벽이 세워졌그 안에는 아직 집들이 세워지지 못했고 너무나 적은 인원이 그 예루살렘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는데 그 하나님께서 그들의 숫자를 세어 보시면서 우리가 이렇게 미약하고 아무것도 가질 수 없는 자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세일을 행하실 것을 또 보게 하시는 그 새로운 일들의 시작이었다가는 겁니다. 그렇게 인원세고 또 에스라를 통해서 학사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 의 율법이 다시금 선포되는 이 일들, 또그 선포된 말씀 속에서 이들이 이제 다시금 결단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바르게 살아가겠습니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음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또 미약하지만 내가 이, 날, 이 작은 나를 통해서 이루어가실 하나님의 일들을 어, 말씀하실 때 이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두려움이 아니라 걱정과 염려가 아니라 담대함으로 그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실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그런 말미암아 내 삶에 행하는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기도하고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을 재건한 이후 이제 하나님의 백성을 언제 살아가고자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너무나 미약하고, 너무나 부족해 보이는 우리의 삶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함께 하시겠다 말씀하시고 우리의 삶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 우리가 그 말씀을 순종하며 나아가므로 우리의 삶에 이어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는 자들 그하 가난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는 자들 그 하나님의 이땅 가운데 행할 하나님의 일들을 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